안녕하세요. 분당 보은철학원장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아이방꾸미기, 아이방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함께 이 얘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의 최고의 근심거리는 바로 무엇일까요? 이 자녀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자녀의 탈선이나 혹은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행복한 가정에 먹구름을 만들어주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의 방 환경에 따라서 또 방향에 따라서 운의 기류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는 생활 습관이나 성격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되므로 매우 중요한 풍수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인으로 성장을 했다고 해도 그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자녀의 방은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안정감입니다. 자신의 방에 있을 때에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면에 아이의 방에 자기의 정서에 잘 맞는 그림을 걸어두거나 왼쪽 벽에 간접 조명을 설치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간접 조명으로는 형광등보다는 백열등이 좋다라는 거 이 얘기를 드리고요. 아이방꾸미기 그 방의 위치는 지난 2019년 1월 22일에 제가 올린 그 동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오늘은 좀 성적이 오르지 않는 아이의 방은 좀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 이 부분을 좀 얘기를 드릴까 해요. 이 성적이 오르지 않고 공부에 흥미를 잃은 아이의 방은 현관의 좌측에 있는 방을 주는 게 좋습니다. 이곳은 세밀한 기운이 흐르는 곳으로서 침착성을 갖게 만들고 성격이 매우 조급하거나 끈기가 부족한 아이들에게는 아주 제격인 곳입니다. 내 아이가 조급해하고 한 가지 일에 집중을 못하고 공부한 것에 비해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라고 하면 현관의 좌측방을 주는 것이 매우 좋겠습니다. 방을 꾸밀 때에 아이의 방은 단조로운 것이 좋습니다. 때문에 벽지가 추상적인 문형이 들어가 있다라든가 지나치게 화려한 것은 오히려 기의 산란 현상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책장의 책은 세워서 가지런히 정리하는 것이 좋으며 책상에는 절대로 유리판을 깔아서는 안 됩니다. 가끔씩 책상을 보호하기 위해서 책상 위에 유리판을 깔아주는 부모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 유리가 내가 내보내는 기운을 다시 반사해 주기 때문에 공부에 흥미를 잃거나 또 책상에 오래 앉아 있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또한 차가운 기운의 어떤 촉감, 몸에 닿는 것에 이러한 느낌들이 있을 때는 마음의 안정감이 떨어져서 큰 도움을, 학습 능률을 올리는데 큰 도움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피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책상에 앉을 때에는 바로 정면에 창밖이 보이면은 시선을 빼앗기기 때문에 정신 집중이 잘 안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아이방을 정할 때에는 책상에 바로 앉았을 때 창밖으로 시야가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책상의 위치를 잡아줘야 된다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방의 침대는 출입문에서 바라보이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동쪽의 벽이나 침대 앞에 아이에게 잘 맞는 이 오행을 상징하는 풍경화 그림을 걸어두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에게 필요한 오행이 오행 중에서 목이라고 하면은 청색이나 녹색이 많이 들어간 그림이 좋습니다. 또 토가 오행이 필요한 아이의 방에는 노란색, 해바라기라든가 황금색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그림들이 있으면 좋고요. 또 화가 필요한 아이에게는 붉은색이 들어간 그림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감그림 같은 경우 굉장히 좋잖아요. 이 감그림은 결실이라든가 풍요라든가 번창을 의미하는 그러한 그림인데요. 여기서 이 감그림은 뒷심이 무르고 정신 집중이 잘 안 되면서 기가 산만한 아이의 방에 아주 적합한 풍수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유명 연예인들의 사진으로 도배를 해버리는 아이의 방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역시 기를 분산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게 함으로 좋지 않습니다. 아이의 방의 책장에는 책들이 크기와 종류에 맞도록 일렬로 배치해 주는 것이 좋으며, 가구들 역시 분산해서 놓는 것보다는 정돈이 잘 되도록 배치를 하여 기의 분산을 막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어두운 공간의 아이의 방은 흉하기 때문에 항상 밝게 해주는 것이 성격도 명랑하게 바뀌게 되고요. 아이의 방의 분위기는 벽지의 색깔에 따라서 크게 좌우하기 때문에 강렬하고 요란한 색깔의 벽지는 반발심을 유발하기 때문에 가족의 화목을 깨트려 버리는 그런 기운을 만들기 때문에 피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벽지로는 역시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오행의 색깔로 선택을 하되 이걸 잘 확실하게 모른다라고 하면 가까운 전문 철학원에 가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는 베이지나 흰색 등을 적절히 배합한 은은한 색깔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만, 그래도 내 아이에게 꼭 필요한 오행은 한 번 정도 사주 상담을 받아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정리정돈을 잘 하지 않는 아이의 방은 무조건 부모가 잔소리를 하면서 치워주기보다는 어렸을 때부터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본인이 스스로 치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피아노나 학습 용구들이 출입을 하는데 장애가 되지 않도록 잘 정리하는 습관을 어릴 때부터 길러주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오늘은 기본적으로 아이방 꾸미기에 대해서 꼭 벽지 색깔이라든가 방의 위치라든가 또 풍수 인테리어 소품으로는 어떠한 것들을 쓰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